이십오 학년도 미적분 이십구 번 등비급수에 관한 문제야. 자, 등비 수열 에이엔이라고 해서 등비급수를 이렇게 두 개를 줬는데 가만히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요거에서 보면, 응? 요거 요거에서 공비가 원래 등비수열이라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런 식으로 나갈 때 공비가 양수면 이게 다 첫 번째 항과 같은 부호겠지. 그지? 다 똑같은 부호. 공비가 양수면. 근데 여기서 보니까 공비가 양수라면, 공비가 양수라면은 여기서 요 부분은 다 영이 나와야 되는데 영이 안 나왔다 이거야. 그지? 그냥 공비가 이게 다 음수라면, 이 모든 항이 다 음수라면 요게 영이 되어야 되는데 이게 영이 아니라는 거지. 그렇다면은 공비가 뭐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공비가 음수라는 걸 지금 확인할 수가 있고, 그 눈치로 봐도 눈치로 봐도 지금 이 모양새를 봤을 땐 공비가 당연히 음수여야만 문제가 성립하는 상황일 거 아니야? 자, 그랬을 때, 자, 뭘 요구하고 있는 거냐면, 요거는, 요거는 가만 보니까 에이엔이 양수인 항들만 모아놓은 거겠지. 그지? 그러니까 에이엔이 양수인 거를 봤을 때 에이 일삼오칠구 예를 들어서 이게 에이엔이 양수라면, 음? 이게 예를 들어서 삼분의 사십이라면, 자, 에이엔이 양수면 요게 뭐가 돼? 요게 이에이엔이 되고 요건 마이너스 이에이엔이 되잖아. 그지? 자, 그랬을 때 이거의 두 배가 삼분의 사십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게 양수라면 요건 다 음수겠지. 그지? 그러면 그거는 뭐야? 에이 이사육팔 나갈 거 아니야. 그지? 짝수 번째 항. 이거의 마이너스 두 배가 얼마가 됐다? 삼분의 이십이 됐다. 이런 소리일 거야. 이해 갔어? 근데 만약에 요게 음수였다면, 요게 음수였, 요게 음수라는 게 아니라 요게 짝수 번째, 요게 짝수 번째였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에이 이사육팔 십 해서 이렇게 짝수 번째 항들의 두 배가 삼분의 사십이었다면, 그럼 그때는 이 홀수 번째, 요 오른쪽 요쪽은 홀수 번째였겠지. 에이 일삼오칠구 해서 홀수 번째였을 것이다. 그지? 자, 이렇게 될 거야. 그렇다면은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에, 이 첫 번째 경우, 첫 번째 경우에서 여기서 일로 가는데 전부 다 몇을 곱하고 있어? 얼을 곱하고 있지. 그지? 전부 다 모든 항들이 r을 곱하고 있어. 그러니까 삼분의 사십에다가 삼분의 사십에다가 얼을 곱한 게 삼분의 이십이 될 거야. 그지? 그럼 얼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거고. 근데 두 번째 거에서는 여기서 일로 가는데 뭐를 곱하고 있냐면 얼분의 일을 곱하고 있어. 여기서 일로 가는데도 얼로 나눈 거지. 그지?
에이삼에서 에이사로 가는 게 r을 곱하는 거고 반대로 가는 거는 r로 나누는 거잖아. 그지? 그 r분의 일이 얼마냐면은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서 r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이해갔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수렴을 했잖아. 무한으로 가는데, 그지? 이 무한 등비 급수가 수렴을 했으니 수렴 조건, 공비의 크기는 뭐보다? 일보다 작아야 된다. 공비의 크기가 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얘는 과감하게 버리고, 그래서 첫 번째 항은 뭐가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수밖에 없겠다 이 말이야. 그지? 그럼 다 됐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요거 봐봐, 요거. 여기에서 두 배 일 마이너스 공비의 제곱, 그지? 일, 삼, 오, 칠, 구 가니까 두 칸씩 가잖아. 공비의 제곱이 돼야지. 그 다음에 첫 번째 항, 이것이 얼마다? 삼분의 사십이다. 됐어? 그러면은 요게 사분의 일이니까, 요게 사분의 일이니까 이에이가 얼마가 돼야 돼? 요게 사분의 삼이 요쪽으로 곱해져야겠지. 그지? 삼, 삼, 십이니까 이에이가 십, 에이가 얼마? 오. 이렇게 나오네. 와우! 와우, 아주 좋아. 우리는 응? 이 수열에 대해서 첫 번째 항과 공비를 알아냈어. 그지? 자, 이제 두려울 것이 없어. 이 수열에서 우리 뭔 짓을 하든 다 할 수가 있는 거야. 얘가 자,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여기에 도전해보자 이 말이야. 여기에 도전해보자. 이거는 뭔가 봤더니, 자, 두려움에 떨지 마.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에 이분의 케이케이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거, 요거를 어떻게 계산해야 될 건가? 여기다가 a의 m 플러스 k라고 돼 있는데 이걸 어떻게 계산해야 될 건가? 이게 무섭게 생겼잖아. 그렇다고 두려움에 떨 이유가 없다는 거야. 응? 사람이든 수학이든 마찬가지야. 생긴 거 갖고 판단하면 안 돼. 알았지? 못생겼어도 음, 그 자식 괜찮은 놈이네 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알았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어쩌냐. 특히 수열에서 이렇게 복잡한 식이 나오면 뭔가 이걸 보고서 우와 하는 번쩍이는 아이디어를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봐. 대입하다 보면 아 하고 규칙이 잡힐 거야. 그 규칙을 잡을 수 있느냐가 수능의 출제 목적이야. 너희들 이러 이러 이런 거 갖고 이런 규칙을 찾아낼 수 있어? 라고 물어보는 거거든. 그러니까 두려움에 떨지 말고 그대로 대입해봐. 그럼 대입해보면 마이의 일에 마일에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a의 m 플러스 일이잖아. 그지? 그럼 요거 마일이니까, 아니 일이니까 마일에 am 플러스 일이 될 거고. 그지? k에다가 이를 넣어볼까? 이 넣으면 마일에 이분의 이 곱하기 삼에 a의 m 플러스 이가 되네. 그럼 이것도 이, 이 약분돼봤자 홀수니까 마이너스 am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고 m 플러스 이로 나오겠지. 그지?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 k에다가 삼을 넣으면 K에다가 삼을 넣으면 그러면은 마 일에 이분의 삼 곱하기 사 A의 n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요게 약분이 되기는 하지만 요게 짝수잖아. 그지? 이 짝수니까 뭐가 돼? 플러스가 돼서 an 플러스 삼이 되고, 하나 더 넣어볼까? K는 사. 그러면 마 일에 얼마야? 마 일에 이분의 사 곱하기 오가 돼서 이, 이 약분 되지. 그지? 거기에 an 플러스 사가 되면 이것도 짝수가 되니까 an 플러스 사 이렇게 나오겠네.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아, 이렇게 넣다 보니까 뭔가 필이 오나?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나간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서 케이케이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거는 K의 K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건 연속된 두 자연수란 말이야. 그지? 연속된 두 자연수 중에 하나는 홀수, 이게 홀수면 요게 짝수, 요게 짝수면 요게 홀수. 그래서 반드시 짝수가 끼어 있어. 연속된 두 자연수 곱은 짝수기 때문에 이로 나누어지는 건 확실해. 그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중에서 사의 배수가 있다면 이로 나누어지고도 어째? 짝수가 되는 거고, 이의 배수만 있다면 그러면 이로 나누어지면 홀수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아, 가만 보니까 규칙이 일, 이, 이, 삼 이렇게 들어갔을 때는 이가 약분되니까 홀수. 근데 삼, 사, 사, 오 이렇게 들어갈 때는 이가 약분돼도 하나가 남지. 그지? 사에서. 그러니까 짝수. 그 다음에 오, 육, 육, 칠로 들어가면 그러면 이가 약분되면 삼이잖아. 그럼 오, 삼이나 삼, 칠이나 둘 다 홀수. 근데 칠, 팔, 팔, 구 이렇게 들어가면 다시 또 짝수. 그지? 아하, 그러니까 두 개씩 간다는 걸 우리가 찾을 수가 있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자는 거야. 이거를 두 개씩 묶어. 마이너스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an 플러스 이. 그지? 더하기 an 플러스 삼 더하기 an 플러스 사. 이렇게 두 개씩 묶는 거야. 그 다음은 뭐겠어? 그 다음은 플러스 마이너스 an 플러스 오 마이너스 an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 다음은 플러스 하고 또 뭐 이런 식으로 나가겠지 계속. 아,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요 덩어리 자체를, 아이고 지워졌네. 이렇게 하고 요 덩어리 자체를 그냥 아예 하나의 수열들로 보자. 두 개씩 묶어서. 이것도 역시 두 개씩 묶어서 수열로 볼 거야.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일로 가는데, 일로 쪽으로, 여기에서 이쪽으로 넘어가는데 얼마를 곱해서 넘어갔냐면 공비의 입장에서 봤을 땐 공비가 두 개 곱해졌어. 그지? 얼의 제곱이 곱해졌어.
공비 입장에서는. 근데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에서 둘 다 플러스로 넘어갔어. 그러니까 공비가 마이너스 r제곱이 돼. 그러면 r제곱이 얼마냐면 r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r제곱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겠지. 그지? 아하. 어, 캐바리. 으아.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공비. 됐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첫 번째 항이 뭐야? 마이너스 a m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m 플러스 이. 이것이 뭐보다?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이것이 뭐보다? 칠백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는 거래. 자, 요것만 풀면 돼. 자, 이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 여기서부터 이제 좀 약간, 응? 계산이 복잡해질 것 같은데, 그다음에 복잡해지지 않기 위해서 약간의 요령을 필 거야. 일단 요거는 사분의 오니까 사분의 오를 이쪽에다 곱할 거야. 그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a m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m 플러스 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를 묶어내고, 그 다음에 여기 m 플러스 일, m 플러스 이니까 나는 기준을 뭘로 잡을 거냐면 에이엠으로 잡을 거야. 그럼 에이엠의 입장에서는 공비를 하나를 곱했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아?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고 공비 하나 빼냈으면 에이엠 플러스 일 남겠지. 이해 갔어? 여기서 공비 하나 빼냈으니까 한, 하나만 남잖아. 그럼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이것은 그 다음 자, 그리고 나서 보니까 또 무슨 현상이 발생을 해? 요거는 에이엠을 기준으로 봤을 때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그지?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앞에 있는 이분의 일과, 그지? 요 두 개 곱한 게 얼마야? 이분의 일의 에이엠이야. 이분의 일의 에이엠. 이것이 어쩐다? 칠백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오보다 커야 된다. 이 말이네. 그럼 요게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니까 결국 뭐요? 에이엠이 얼마? 에이엠은 첫 번째 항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엠 일인데 이것이 뭐보다? 칠백분의 일보다만 크면 되겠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아주 좋아. 그럼 이건 어떻게 풉니까? 뭐 별다른 거 없어. 왜냐? 요거 봐봐. 요게 뭐야? 요게 요게 홀수면 엠 일이 홀수면은 그럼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해? 홀수면 음수잖아. 그럼 이거보다 클 수가 없잖아. 그럼 이거는 뭐야? 이번 짝수일 수밖에 없는 거네. 그지? 음, 아, 여기 오가 빠졌네. 여기 오가, 여기 오가 빠져 있었지. 그지? 아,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결국 엠 일이 짝수면 결국 m은 뭐야? m은 홀수일 수밖에 없겠다. 자, 그럼 이제 다 됐어. 다 됐어. 요거 약분 시켜가지고, 자, 이게 요거는 짝수잖아. 그지? 짝수면 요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으니까 마이너스 이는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플러스로 만들어 버리고 그 다음에 양변을 역수 취할 거야. 그럼 이의 엠 일이 뭐보다 칠백보다 작다가 되겠지. 그지? 그때 무엇을 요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거 역수 취합니다. 같은 부호일 때는 같은 부호일 때만이야. 역수 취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된다. 자, 요것만 이제 계산해 주면 돼. 다만 이게 뭐여야 된다? 이게 짝수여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에서만 생각을 하면 돼. 자, 그렇다면은 이걸 만족하는 m을 찾아봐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 이거는 이의 몇 제곱? 이의 구 제곱, 이의 십 제곱, 이의 십 제곱은 천이십사, 이의 구 제곱은 오백십이, 그지? 이의 팔 제곱이 얼마야? 이백오십육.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은 이 중에서 짝수인 거, 요건 안 되네. 짝수인 거는 이것까지 되네. 그지? 그러니까 엠 일은 영부터 어디? 영, 이, 사, 육, 팔까지 가능해. 그지? 그럼 m은 얼마야? 일부터 일, 삼, 오, 칠, 구가 되고 요렇게 요렇게 더하면 십, 십이잖아. 그지? 이거 등차 수열이니까 십이 되고 십이 되고 오 해서 m, 모든 m의 합은 얼마다? 이십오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